전두환 일가의 비자금 의혹을 폭로한 전두환의 손자 전우원이 마약 투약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풀려난 후 광주를 찾아 오일팔 희생자 유족들과 만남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광주를 방문한 전우원은 태어나서 처음 와보고 항상 두려움에 이기적인 마음에 도피해오던 곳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천사 같은 마음으로 환영해 주시니 감사하다. 의미 있는 기회이고 순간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피해자분들, 상처받으신 모든 분들의 억울한 마음을 최대한 풀어드리고 싶다. 저를 포함한 저희 가족들로 인해 지금까지 너무 상처를 많이 받으셨을 것 같다. 앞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조금이라도 그 억울한 마음을 풀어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늦게 오게 돼서 진심으로 사죄드린다. 늦게 온 만큼 저의 죄를 알고 반성하고 더 노력하며 살아가겠다. 전우원은 지난 삼월 삼십일일 광주 서구 오일팔 기념문화센터 리셉션홀에서 오일팔 민주화운동 피해자와 유족들과의 만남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날 자리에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고등학생 시민군으로 항쟁에 뛰어들었다가 사망한 문재학 군의 어머니 김길자 여사를 비롯해 총상을 입은 김태수 씨와 폭행 및 구금 등의 피해자인 김관 씨 등 피해자들도 참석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단체와 대면한 전우원은 제 할아버지 전두환 씨는 오일팔 앞에 너무나 큰 죄를 지은 죄인이라며 사죄의 뜻을 밝혔습니다. 할아버지 전 씨는 민주주의의 발전을 도모하지 못하고 오히려 민주주의가 역으로 흐르게 했다. 두려움을 이겨내고 용기로 군부 독재에 맞서다 고통을 당한 광주 시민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 양의 탈을 쓴 늑대의 사이에서 평생 자라왔고 저 자신도 비열한 늑대처럼 살아왔다. 이제는 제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알게 됐다. 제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죄책감이 너무 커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다. 제 가족들뿐 아니라 저 또한 추악한 죄인이다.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 또한 죄악이라 생각하지만 광주 시민들이 따뜻한 마음으로 받아주셔서 감사하다. 사죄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 앞으로 삶을 의롭게 살아가면서 제가 느끼는 책임감을 국민들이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떳떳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회개하고 반성하고 살아가겠다. 전우원은 사과 발언을 한 뒤 유족들에게 무릎을 꿇고 절을 올렸으며 유족들은 눈물을 훔치며 전씨의 사과를 받아들였습니다. 최초 전우원의 영상이 온라인상에 등장하고 이후 몇 차례의 추가적인 영상과 전우원의 돌발 행동에 의한 약물 투여까지의 내용을 접한 전우원에 대한 대중의 평가는 정의를 위해 나선 내부 고발자로 보는 시각과 약에 쩌든 마약범의 돌발 행동 정도로 보는 시각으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한국으로 돌아와 광주를 찾아 보여주는 그의 행보는 오일팔 피해자와 유가족들의 마음까지 움직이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아직 진정성을 평가하기에는 이르다는 반응도 있지만 용기를 내 사죄하는 전우원의 지금의 모습이 꾸준히 이어지길 바라며 이로 인해 오일팔의 다른 관련자들은 물론 역사 앞에 죄짓고 부끄러움을 모른 채 숨어있는 그들 역시 한 발 나아설 수 있길 바랍니다.